이제 나이도 70이 넘었는데 먹고 싶은 거 그냥 다 먹고 살면 되지 않겠나? 사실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가운데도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선생님, 이제 나도 오래 살 만큼 살았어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살다 가면 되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그 맛있는 음식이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간을 지치게 하고 뇌세포를 손상시켜 남은 노후를 힘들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는 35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건강은 젊어서도 중요하지만 70세 이후에는 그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는 작은 실수 하나가 곧 큰 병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지요. 제가 실제로 경험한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생 농사일 하시며 건강하게 지내던 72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술, 담배도 거의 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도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정말 가족분들이 충격을 받으셨는데요. 검사해 보니 원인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평소에 너무 좋아하시던 튀김 요리와 짠 젓갈 때문이었습니다. 혈관은 이미 딱딱해져 있었고 간과 신장은 지쳐서 더는 버틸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오늘 식탁 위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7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설탕이 제일 해롭다라고 알고 계신데요. 사실은 설탕보다 훨씬 더 위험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어떤 음식을 당장 줄여야 하고 대신 무엇을 먹으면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부터라도 실천하신다면 앞으로의 10년, 20년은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노후도 건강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왜 하필 70세 이후일까요? 사람의 몸은 나이가 들수록 눈에 보이지 않게 변해갑니다. 혈관은 마치 오래된 수도관처럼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간과 신장은 젊을 때처럼 부지런히 독소를 걸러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위와 장도 예전처럼 튼튼하지 않아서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소화시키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쉽게 말해 젊었을 땐 괜찮았던 음식도 노년에 들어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40대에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을 즐기던 분은 하루 이틀 피곤하고 말지요. 하지만 같은 음식을 70대에 똑같이 즐긴다면 혈관이 막혀 뇌졸중이 오거나 간이 지쳐 간경화가 오거나 신장이 버티지 못해 투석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자주 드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젊을 땐 대형 버스와 같습니다. 웬만한 짐을 실어도 거뜬히 달리죠. 하지만 70세 이후의 몸은 작은 경운기와 같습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엔진이 퍼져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무엇을 먹느냐가 곧 어떻게 사느냐와 같은 말입니다. 70세 이후의 밥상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혈관, 뇌, 뼈, 장기를 지켜주는 약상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 음식은 겉으로 보기엔 맛있고 친숙할지 몰라도 사실은 여러분의 몸을 조금씩 갉아먹는 조용한 적군입니다. 제가 왜 이 음식들을 절대 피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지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음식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꼭 피하셔야 할 음식은 바로 튀김과 기름진 음식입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고소해서 먹을 때는 행복하지요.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사실은 혈관과 장기를 갉아먹는 독과도 같습니다. 특히 여러 번 사용한 기름에 튀긴 음식은 더 위험합니다. 기름이 반복해서 가열되면 산화지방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는데 이게 우리 혈관 벽을 마치 녹슬게 만들듯 상하게 합니다. 혈관이 녹슬고 좁아지면 결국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지게 되지요. 또 나이가 들면 간에서 지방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젊을 땐 기름진 음식 한두 끼 먹고도 소화가 잘 되지만 70세가 넘어가면 간과 담즙이 이미 지쳐 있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훨씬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74세 남성분이 계십니다. 평생 일하시면서 특별히 큰 병도 없었는데 은퇴 후에는 매일 저녁 에어프라이어 대신 기름에 직접 튀겨낸 치킨을 즐기셨습니다. 먹는 게 낙이다 하셨지요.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시며 응급실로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심장 혈관이 거의 막혀 있었고 스텐트 시술을 급히 받으셔야 했습니다. 그분은 병상에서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닭고기가 몸에 좋은 줄만 알았는데 튀겨 먹는 게 이렇게 독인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기름진 음식이 무섭다고 해서 아예 즐거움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튀김 대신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면 기름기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찜이나 구이로 조리하면 맛은 살리면서도 건강에는 부담을 덜 주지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하루 식탁에 기름진 음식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만 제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노후의 몸은 이미 수십 년 동안 기름기와 함께 살아온 말 그대로 지친 혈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름을 덧칠할 것이 아니라 혈관을 쉬게 하고 닦아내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로 피하셔야 할 음식은 붉은 고기와 가공육입니다. 삼겹살, 갈비, 햄, 소시지, 베이컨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지요. 하지만 70세 이후에는 이 음식들이 혈관과 장기를 공격하는 조용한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붉은 고기에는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포화지방은 피 속에 기름 덩어리를 만드는 주범인데 좁아진 노인의 혈관에는 작은 기름방울 하나가 곧 막힘과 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좁은 골목길에 덩치 큰 차가 억지로 들어오는 것과 같은 상황이지요. 또한 가공육에는 아질산염이라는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 성분은 색깔을 선명하게 하고 부패를 막아주지만 우리 몸 안에 들어가면 발암물질로 변해 대장암, 위암 같은 무서운 병을 불러옵니다. 특히 대장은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가공육의 해를 더 크게 받습니다. 제가 만났던 76세 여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고기를 좋아하시고 특히 햄이나 소시지를 아침마다 챙겨 드셨지요. 처음에는 단순한 변비로 내원하셨는데 검사를 해보니 대장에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초기에 수술로 제거했지만 그분은 수술대에서 내려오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냥 편해서 먹던 햄이 제 몸에 이렇게 큰 병을 만들 줄은 정말 몰랐어요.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붉은 고기 대신 닭가슴살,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을 권장드립니다.
특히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까지 해줍니다. 닭가슴살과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위와 장에도 부담을 덜 줍니다. 여러분, 붉은 고기를 금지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드시고 싶으시다면 소량만 한 달에 몇 번 정도로 줄여보시길 권합니다. 노후의 혈관은 좁아진 고속도로입니다. 그 위에 기름덩어리 트럭을 계속 올리면 사고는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몸을 해치는 고기 대신 몸을 살리는 단백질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붉은 고기와 가공육이 혈관을 막는 기름 덩어리라면 세 번째 위험 음식은 우리 몸속을 태워버리는 불씨와도 같습니다. 바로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케이크, 아이스크림, 과자, 달달한 빵. 우리가 인생의 작은 행복이라고 부르는 음식들이지요. 하지만 70세 이후에는 이 달콤한 행복이 조용히 뇌와 혈관을 갉아먹는 독이 됩니다. 달콤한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젊을 때는 인슐린이 부지런히 혈당을 잡아주지만 70대 이후에는 인슐린 기능이 약해져서 혈당이 쉽게 조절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혈관벽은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결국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즉, 달콤함이 혈관을 태우는 불씨가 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음식들이 단순히 당뇨만 부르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뇌세포까지 손상을 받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달콤한 음식을 많이 먹는 노인은 치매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달콤한 디저트가 치매를 부른다는 말, 그냥 겁주기 위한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1세 여성 환자분은 매일 저녁 아이스크림을 드셨습니다. 하루의 피곤을 달래주는 나만의 즐거움이라며 웃으셨지요. 하지만 불과 몇 년 뒤 기억력이 빠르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가족분들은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달콤한 습관이 제 기억을 앗아갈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다고 단맛을 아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케이크나 과자 대신 제철 과일을 드십시오. 특히 사과, 배, 귤 같은 과일은 달콤하면서도 혈관과 뇌에 좋은 항산화 성분을 줍니다.
또 무가당 요거트에 블루베리나 딸기를 올려 드시면 달콤함과 건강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나를 해치는 달콤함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달콤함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입의 즐거움이 순간이라면 건강은 평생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달콤한 디저트가 우리 몸을 갉아먹는 불씨라면 네 번째 위험 음식은 마치 뼈를 녹이고 심장을 흔드는 망치와도 같습니다. 바로 탄산음료와 에너지 음료입니다. 아니, 그거야 젊은 사람들이 마시는 거지 나이 든 사람은 잘 안 마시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갈증 해소나 습관 때문에 여전히 탄산음료를 즐겨 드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특히 여름철엔 시원한 콜라, 사이다 한 잔이 참 유혹적이지요. 하지만 문제는 이 음료들이 단순히 단맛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탄산음료 속에는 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인산은 뼈에서 칼슘을 빼내 버립니다. 쉽게 말해 여러분이 한 모금 시원하게 마실 때마다 뼈가 조금씩 녹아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탄산음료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골다공증 위험이 훨씬 더 높습니다. 또한 에너지 음료에는 강한 카페인과 당분이 들어 있어서 심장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노인의 심장은 이미 오랫동안 뛰어온 낡은 시계와 같아서 작은 자극에도 리듬이 깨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돌연사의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75세 남성분이 여름마다 콜라를 즐겨 드셨습니다. 물보다 시원해서 좋다며 하루에 한두 캔씩 꼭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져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심장 리듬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이 생긴 겁니다. 다행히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그 후로는 본인이 먼저 음료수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한 모금이 주는 순간의 쾌감 때문에 여러 해 동안 쌓아온 뼈와 심장을 잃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대신 대안을 드리겠습니다. 갈증 해소에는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또 구수하면서도 부담 없는 보리차, 둥글레차 같은 전통차를 마시면 몸의 수분을 채워주면서 뼈와 심장을 지켜줍니다. 만약 단맛이 조금 필요하다면 꿀을 한두 방울 넣은 허브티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뼈와 심장은 이제 여린 유리잔과 같습니다. 탄산과 카페인으로 흔들어 깨뜨리실 건가요? 아니면 따뜻한 물로 다독이며 지켜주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입니다. 바삭한 튀김, 기름진 고기, 달콤한 디저트, 시원한 음료까지 들으셨는데요. 이번에는 어르신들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단골 손님이자 많은 분들이 밥도둑이라고 부르는 음식입니다. 바로 짠 염장식품, 장아찌와 젓갈 같은 음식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장아찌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가요. 젓갈이 있어야 밥맛이 나죠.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밥도둑이 사실은 신장의 가장 큰 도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염장식품 속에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들어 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의 물 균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지만 문제는 노인이 되면 짠맛을 잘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이, 더 자주 먹게 되고 그 결과 신장은 하루 종일 과부하에 시달리게 됩니다. 신장은 마치 우리 몸의 정수기와 같습니다. 피 속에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기관이지요. 그런데 나트륨이 과하게 들어오면 정수기 필터가 막히듯 신장이 망가져 버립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이 심해지고 결국 만성 신부전이나 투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제 환자 중 한 분은 73세 여성분이셨습니다. 평생 장아찌와 젓갈을 좋아하셔서 거의 매 끼니 드셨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감으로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해 보니 신장 기능이 이미 절반 이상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 평생의 입맛이 이렇게 제 몸을 망가뜨릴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장아찌와 젓갈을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신 싱겁게 담근 장아찌나 저염 젓갈로 바꿔 보십시오. 그리고 되도록 작은 접시에 조금만 담아 드시고 신선한 채소 반찬을 곁들이는 게 좋습니다. 입맛은 서서히 바뀝니다. 처음엔 심심하다 느껴도 두세 달만 지나면 오히려 깔끔하고 개운한 맛에 익숙해지십니다. 여러분, 밥도둑이 아니라 건강도둑이 될 수 있는 짠 음식을 이제는 내려놓으실 때입니다. 그 대신 신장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소박하고 신선한 밥상을 차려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5가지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튀김, 붉은 고기, 달콤한 디저트, 탄산음료, 그리고 짠 염장식품. 말씀드린 대로 이 음식들은 겉으로는 익숙하고 맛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조용한 적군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음식을 줄이면 정말 달라질까요? 제가 직접 진료했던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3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은퇴 후 매일 치킨, 소시지, 콜라를 즐기시던 분이었는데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고 당뇨 수치도 위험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혈관이 막히기 시작해 협심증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평생 건강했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며 처음엔 의욕이 없으셨지요. 그런데 가족분들의 간곡한 권유로 식습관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튀김 대신 에어프라이어 요리, 햄 대신 생선구이, 콜라 대신 둥글레차를 드셨습니다. 또 디저트는 케이크 대신 사과와 무가당 요거트로 바꾸셨습니다. 불과 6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당화혈색소 수치가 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예전보다 몸이 가볍고 숨이 덜 차다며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밥상을 바꿨을 뿐인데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거창한 치료를 받지 않아도 식탁 위 작은 변화를 통해 여러분의 혈관, 뼈, 뇌, 신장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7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튀김과 기름진 음식, 붉은 고기와 가공육, 달콤한 디저트, 탄산에너지 음료, 짠 염장식품. 이 5가지는 단순히 입의 즐거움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노후를 좌우하는 열쇠입니다. 한 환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먹는 즐거움 때문에 병상에 눕게 되면 그 즐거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남습니다. 진짜 즐거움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순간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건강하게 함께하는 시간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는 입맛을 따라 살 것인가, 아니면 건강을 따라 살 것인가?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밥상을 바꾸고 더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가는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가족 모두의 행복과도 이어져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노후도 건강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분들께 공유해 주셔서 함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